자기야, 지금 내 사랑을 담아서 달려가고 있어, 너에게. 여기 너무 먼데 천천히 와. 얼마 걸릴까? 어딘데? 어디야? 어디로 가면 돼? 떡볶이 사서 오라고? 이 시간에 떡볶이 어떻게 사서 가? 배달시키자. 자기야, 어디로 가면 된다고? 진짜 빨리 가, 빨리 말해줘. 아니, 창피한 게 아니라, 아, 그냥 누구랑 이렇게 막 얘기하고 있는 게 좀 이상하잖아요. 뭘 인증해, 인증은. 아니야, 그런 거 오해하지 마, 자기야. 아니야, 진짜 아니야. 아, 모르는 사람이야. 모르는 사람, 모르는 사람. 자기야, 자기야, 자기야. 뭐 인증해야 돼? 자기야, 여자 목소리 들었어. 무슨 소리야. 돌려줄게. 자, 없지, 없지. 없어. 나 혼자야. 봐봐, 없잖아, 뒤에. 아무도 없다. 자기야, 나 서강대교에서 기다린, 어, 서강대교? 너무 먼데? 자기야, 우리 중간에서 만나기로 했잖아. 중간으로 와. 엄청 멋있죠. 여자 목소리가 뭘 또 어디서 나오는데? 어디? 자기야, 의심병, 의심병. 자기야, 의심병 좀 제발, 제발. 자전거 타는 사람들 본인들끼리 이야기하는데 그거를, 그거를 나한테. 아무도 없잖아. 뒤에 없어, 없어. 돌려줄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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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돌려줄게 하면서 내가 돌기.